덴마크 당국은 한국 제안 거절은 치명적인 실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덴마크가 2월 중순경 한국이 제안한 테스트 키트를 구매하지 않겠다고 거절했다가 며칠도 안 돼서 큰 곤란을 겪은 사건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럽은 이탈리아와 스페인이 연이어서 상황이 급 악화되면서 2주 전부터 말 그대로 공포와 아수라장이 돼버린 상황이었습니다. 하루에 몇백 명씩 슬픔을 겪는 일이 속출하자 관망하던 유럽 선진국들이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의료 선진국으로 알려진 덴마크는 돌연 나라문 봉쇄를 결정하고 어떠한 통계도 공유하지 않겠다면서 소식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22일 덴마크 매체에 따르면 당시 한국의 제안을 받은 덴마크 보건당국이 별다른 반응이 없다가 갑자기 한국 업체를 다급히 찾으면서 어떻게든 키트를 구해보겠다고 하면서 크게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2주 전 제안했을 때는 덴마크 정부는 괜찮다면서 거부했다는 것인데 거절이 아닌 거부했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현재는 덴마크 보건장관까지 나서면서 한국의 제안을 거부한 것을 후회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미 지금은 전 세계에서 요구하는 물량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쳐버려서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보다도 한 수 위로 여겨지는 의료 선진국인 덴마크는 왜 빗장을 닫아버렸고 한국의 제안마저도 거부한 것일까 궁금해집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려진 바가 없지만 유럽에서는 거리상 머나먼 아시아 상황을 잘 모르고 상대적으로 일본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조선보다도 일본은 150년 앞서 근대화를 유럽의 영향 아래 시작했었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일본을 선호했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덴마크뿐만 아니라 영국이나 프랑스 등 유럽의 선진국들은 일본이 수치상으로 현재 훨씬 낮기도 하고 그 대응 방식을 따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황을 보니 한국에서는 매일매일 관련 자료들이 업데이트되면서 상황이 나아지는 양상이 투명하게 공개되는 반면 일본은 검사의 규모가 한국과는 현저히 차이도 나고 관련한 합리적인 어떠한 대응도 공개되지도 확인되지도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와중에 이탈리아가 한국의 대응 방식이 매우 과학적이며 투명하고 추적 시스템 등으로 매일매일 우수한 통제 관리가 주목되면서 세계보건기구에서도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세부적인 임상 기록들과 의료진들의 풍부한 경험들이 놀랍다는 소식이 확인되면서 이에 덴마크 당국도 자체적인 의료 시스템도 사실상 대응이 불가능하고 결국 뒤늦게 한국과 한국 업체를 수소문하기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덴마크 내에서는 왜 한국의 제안을 거부했냐는 질문에 크게 곤란을 겪는 등 국민 여론이 상당히 안 좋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비난이 빗발치자 덴마크 정부는 한국의 키트 제공 제안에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한 것은 치명적인 실수였고 후회한다면서 대국민 사과까지 했다고 전해집니다. 지금 세계는 상황이 워낙 안 좋다 보니 한국의 장비를 구하려고 인산인해라고 합니다. 이란 대통령도 미국이 인도적 차원에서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이런지야 거절했고 한국 정부에는 직접 도와달라고 애원할 정도였습니다. 반면 가장 먼저 한국의 테스트 키트를 공급받은 형제 나라 아랍에미리트는 사전에 위기에 잘 대처하고 있다면서 크게 고마움을 표했다고 합니다. 누가 뭐라 하던 묵묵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세계는 지금 한국의 기술에 놀라며 인도적 지원과 협력에 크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상 미스터똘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